아, 예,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곡 일, 이 이장 김경구입니다. 저 밑에 저수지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려가서 이야기는 했고, 어? 제가 여기에서 이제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고 있으면서 젊은 시절에는 영주경찰서 자율방범대라는 봉사활동을 이십 년간 하고 현재의 장수 농촌 경영인회 회장을 맡고 성곡 일, 이 이장을 겸직하고 있습니다. 청년회하고 부녀회하고 이 마을 봄맞이 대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서너 번은 이렇게 같이 공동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바쁜데 이래 나와줘서 고맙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 일손도 모자랬었고 어르신들만 많이 살고 계셨는데 현재는 젊은 친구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청년회란 이 자체도 조직이 돼 있고 부녀회도 조직이 돼 있고 이래서 살기 좋은 마을로.
저희 송곡 일, 이는 송곡 청년회라는 조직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청년회하고 새마을 부녀회하고 공동으로 마을 가꾸기를 같이 하기로 했어요.
네, 지금 현재 우리가 백삼십여 가구가 살고 계시면서 한 이백육십 명 정도 살고 계십니다. 힘은 처음에는 힘이 든다고 생각을 했는데 같이 일을 해보니까 어르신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젊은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같이 합심해서 하니까 좋습니다.
어, 이사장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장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이고, 예, 이제 일들이 시작돼가 좀 바쁠 텐데 어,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우리 봄맞이 그 저 대청소를 한번 분야에도 협조를 좀 구해가지고 마을에 그 내과하고 저 저수지 쪽으로 한번 했으면 싶은데요.
그거 하려면 바빠지기 전에 되도록이면 빠른 시일 내에 날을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빨, 되도록
그거 다음 주에라도.
저 다음에는 막 그때는.
빨리 날을 잡아야 돼.
예, 예.
아야, 사월 팔 다 돼가. 식목일 공휴일이 아니에요, 지금 요즘은. 요즘 공휴일이 아니니까.
가음센터의 소방사 강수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소방사 박승식이라고 합니다.
피가 돌게 하는 거는 심장이 이제 펌프질을 해서 전신에 이제 피가 돌게 하는 거거든요. 요골동맥이라서 이게 엄지 손가락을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 동맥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누르시면 맥, 맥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하니까 힘드네, 이것도.
힘드시죠?
예, 이것도 힘드네요.
예전에는 이제 그 마을 공동창고였었는데 개조를 했습니다. 개조를 해가지고 다시 다. 아이고, 회장님 계시나? 회장님.
어, 이제
예. 아이고, 오늘 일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네요.
일이 많지는 않았는데 그냥 고영고영 하다 보니까 그냥 마을의 주민들 중에서 이제 한 두 분 정도나 이런 분들이 아, 우리 기름 짜야 되는데 라고 이제 전화가 와요. 아니면 저한테 집에 와서 뭐 갖다 놓고 가시든지. 그러면 이제 방송 좀 해줘 이래가지고 올리고, 시내로 가게 되면 종일 걸리는데 이제는 갖다 놨다가 그냥 시간 날 때 아무 때나 와 가져가면 되니까 편리한 점이 있죠. 시내
마을에 또 어르신들이 또 많이 이래 사시다 보니까 우리 회장님이 무거운 거 이래 어르신들이 못 들고 오니까 또 모시러 가서 또 짜서 드리고 이렇게 또.
짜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짜러 오셨어요. 그래. 아니 그 짜간 거 다 어떻게 했어요? 이러면은 아니 누가 아들이 와서 가져가고 뭐 딸이 와서 가져가고 <laughs> 우리는 먹지도 못해 이러면서 또 짜가고 그래요.
가시려고요?
아니, 저, 저기, 혈압약 사러.
어, 우리 노인 회원들이 몇 분 정도?
백열서 인도 그랬는데, 내, 내 정말 저게.
우리 건강 장수마을처럼 어르신들은 많이 계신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하여튼 내
장수마을로 지정이 되고 삼 년 정도 전에는 이 우리 보도마을로 지정이 되어서 어르신들 치매 예방으로 게이트볼, 하회, 공예, 풍물도 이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장수한 것 같아요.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못 들어가면 안 되지 지금.
사진 찍고 있는데 안 들어가면 안 되지. 아니, 남바가 없구나.
어? 뱅석.
야.
이번에 안 들어가면은 뱅석 못 들어가는 거래. 계속 남아 그게. 에헤이.
맨날 치면은 잘 치는 사람 못 치는 사람 이래 얼어서 이래 치다 보면 맨날 웃는 게 웃는 게.
이제 비가 오면은 못 쳐요. 여기가 회원들인데는 굉장히 죄송스러웠는데 원래 마을 사업을 해가지고 시에서 이제 그 보조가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덮으려고 그러면은 우천시에 농사 일을 못할 때에 와서 칠 수가 있고, 또 낮에는 뭐 집에 전부 다 일을 하시고 저녁에 와서 또 한번 치시고 들어가시면은 건강도 좋으시고 치매 예방도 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석재 산업이 있어서 젊은 분들이 마을에 많이 살고 계시고
대표 이동욱입니다. 현재 인원은 구십 명이고 그 외에 인원이 열다섯 명, 현재 현장 안에 근무하고 계시는 분이 백여 명 정도 되고, 앞으로 친환경적인 원석 채석장에서 모든 부분에 대해서 노력하려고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앞으로도 발전해 가지고 우리 마을과 같이 서로 상부상조해서 협력하고 발전하도록 대표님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앞에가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시에서 이제 그거를 해주신다고 이제 확답은 받았습니다. 여기가 이제 원래 장수 서부 초등학교였어요. 이천칠 년도에 여기가 폐교가 되어서 교육청에서 허가를 받아서 우리 마을에서 운영을 하는 걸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성곡 어린이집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네, 마을 어른들이 아이들 소리가 들리는 마을이라서 너무 좋으시다고 많이 많이 여러 가지를 도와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우리 아이들이 잘 친해지기 위해서 또 마을하고 같이 상생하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젊은 친구들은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어르신들은 우리 젊은 사람들을 많이 위로해 줘 가지고 항상 우리 성곡 일, 이가 화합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